1951년 11월 4일 강원도 철원지역. 조국은 아직 완전한 안보를 갖추지 못했고 전선은 살얼음처럼 얼어붙어 있었습니다. 이때 최재효 하사는 국군 제9사단 29연대 3대대 9중대 소속으로 흔히 281고지 작전이라 불리는 전투에 뛰어들었습니다. 전투의 전초선은 고지 정상에서 불과 20여 미터 앞이었습니다. 적은 자동화기와 중화기를 총동원해 아군의 진격을 막고 있었습니다. 이때 중대장과 함께 고민하던 중대는 특공대 편성을 결정합니다. 박기석 2등 중사와 함께 최재효 하사를 포함한 4명이 절벽 같은 고지를 기어올라 두 개의 적 기관총 진지를 수류탄으로 파괴하는 임무를 맡았습니다. 절벽을 타고 오른 그들은 적의 사격이 빗발치는 가운데서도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수류탄이 터지고 기관총이 침묵했다는 보고가 올라왔을 때 중공군은 혼란에 빠졌습니다. 이어진 백병전에서 우리 군은 고지를 탈환했고 오전 11시 50분 마침내 281고지는 다시 국군의 손에 들어왔습니다. 최재효 하사의 희생과 용기, 그가 보여준 것은 단순한 개인의 용맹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허락된 안전구역을 벗어나 누군가 보호받아야 할 땅을 위해 자신을 던지는 결단이었습니다. 그 결단은 고지를 넘어서 우리나라의 북진로를 지키는 하나의 흐름이 되었습니다. 1951년 11월 25일 국가로부터 충무무 공훈장이 수여됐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 시청자에게 남기고 싶은 질문은 단 하나입니다. 당신이 마지막 20m 앞으로 갔을 때 당신은 무엇을 위해 나아갈 것인가? 최재효 하사가 보여준 마지막 20m의 용기. 그 거리는 단지 고지까지의 거리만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다음 세대에 물려줘야 할 책임의 거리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